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와, 오늘은 또 제가 콩콩콩콩 콩마리아금. 자, 오늘은 또 콩마리아금 자, 특가입니다. 오늘 예쁜 콩마리아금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팔십이 번이고요. 요 아이는 콩마리아금 쌩얼인데 너무 예쁘게 요렇게 금이 발현이 됐습니다. 와, 콩마리아금에 자, 요 아이 금 나무랄 데 없고요. 그리고 수형 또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. 요 아이 팔 센티미터예요. 팔 센티미터. 팔 센티미터에 금 발현도 요렇게 예쁘고 수형도 예쁜 아이. 가격도 요 아이는 자, 십이만 원에 요 예쁜 콩마리아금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쌩얼이 요렇게 예쁘게 나오기 힘든데요. 요 아이는 정말 예쁘게 자, 자라고 있습니다. 팔십삼 번이고요. 팔십삼 번은 요 콩마리아금 철화인데, 자, 요 아이도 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오늘은요, 이렇게 보시면 팔 센티미터고 철화 엮임 사이즈 보시면 오 센티미터 이렇게 철화 엮임이 아주 잘 엮여지고 있는 요 아이를 자, 이렇게 큰 사이즈를 십만 원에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. 팔십삼 번 콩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팔십사 번이고요. 팔십사 번은 어, 이두예요. 이두. 자, 여기에는 쌩얼로 이렇게 자라고 있고 한쪽 면은 철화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어, 하나를 구입하시면 쌩얼도 키울 수 있고 철화도 키울 수 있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딱 분지하면 되는 요 콩마리아금. 금은 요렇게 보시면 자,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. 전체적인 입장이 자, 골고루 요렇게 금이 잘 들어오고 있는 요 콩마리아금. 사이즈는요, 어떻게 재드려야 되지? 자, 요렇게 철화로 진행되고 있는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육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쌩얼, 쌩얼도 이렇게 보시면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요렇게 예쁜 큰 사이즈 아이를 자, 요 콩마리아금 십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팔십오 번이고요. 이 아이는 이제 활착이 다 되어서 요렇게 속에서 엄청 탄력을 받고 있는 아이예요. 자, 팔십오 번이고요. 자, 철화 엮임 요렇게 길게 크게 되어 있고, 자, 금발현도 예쁜 아이. 자, 여기는 이제 속 잎장부터 탄력 받아서 나오기 때문에 금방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콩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요. 요 아이도 칠 센티미터에 층수 요렇게 높은, 자, 콩마리아금 철화. 자, 요렇게 큰 아이를 오늘 착한 가격 십이만 원에 자, 보내드리겠습니다. 팔십육 번이고요. 팔십육 번은 콩마리아금 뽀글이입니다. 뽀글이. 자, 아직 어려서 일 두, 이 두, 삼 두, 한 사 두, 오 두쯤 되는 요 콩마리아금 뽀글이를 자, 오늘 오만 원에 요 보내드리겠습니다. 또 요런 뽀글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자, 키워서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또 키우시는 재미가 또 요 아이들은 참 좋은 아이라 또 뽀글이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자, 요 전체적으로 사이즈를 재면은 음, 오 센티미터네요. 오 센티미터. 자, 이거 팔십육 번 콩마리아금 뽀글이 요 아이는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팔십칠 번이고요. 요건 콩마리아금인데 여기는 보시면 금이 완벽하게 요렇게 자라고 있고 일두. 자, 요건 약간 녹이 짙은 잎장도 있고 금도 있고 또 아래에 요렇게 뽀글이가 나오고 있고, 어, 무엇보다 요 아이의 자, 보시면 요 아이가 음, 여기에 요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가 조금 변이종이 나왔어요. 어, 요렇게 보시면 젤리 같기도 하고 어, 약간 콩마리아금하고 좀 다른 아이가 나왔죠. 레인보우 같기도 하고. 자, 그래서 요런 변이를 한번 키워보고 싶은 분께 자, 요 아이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래에도 요렇게 일 종이 있고 이 종, 삼 종, 사 종 아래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요 뽀글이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삼 센티미터.
자, 여기도 요렇게 보시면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 뽀글이 일 두, 이 두, 삼 두, 사 두, 오 두 있네요. 오 두 해서 요 콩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자, 근데 요 젤리로 이렇게 변형되는 요 변이종을 한번 키워보면 어떻게 클지 참 기대되는 아이네요. 자, 요 뽀글이, 요 뽀글이는 아, 콩마리아금 육만 원에 요 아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콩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자, 오늘 토요일 아침은 요 콩마리아금 예쁜 아이들과 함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